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지난번에는 동전 수집 비상사태, 현금 없는 사회 가속화에 동전 수집 가치가 상승한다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대한민국 화폐의 인물 이야기 선덕여왕과 최초 발행된 기념주화인 반만년 역사 기념주화의 가치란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성은 김이고 이름은 덕만 시호는 선덕여왕입니다. 신라이대 진평왕의 딸이며 어머니는 마야부인 김씨입니다. 632년 진평왕이 아들이 없이 세상을 떠나자 뒤를 이어 신라 최초의 여왕으로 즉위하였는데, 삼국사기에 따르면 이때 백성들이 성조항고라는 칭호를 불렀다는 기록이 있는데, 삼국사기에 따르면 선덕왕조의 왕이 즉위할 때 나라 사람이 지어줬다는 성조항고는 한문이 뜻 그대로 풀이하면 성스러운 조상 큰 할머니라는 뜻인데, 화백회의에서 그를 왕위에 추대하고 성조항고라노를 올렸다고 합니다. 즉 선덕여왕이 즉위할 수 있었던 것은 성꼴이라는 특수한 왕족 의식이 배경이 되었던 것입니다. 선덕여왕은 신라가 삼국 통일을 이룩하는 기틀을 다진 당 찬여왕으로 평가받는데요. 내정에서는 선정을 베풀어 민생을 향상시켰고 구휼 사업에도 힘쓰는 한편 당나라의 유학생을 파견하고 자장법사를 보내 불법을 들어오는 등 당나라 문화의 수용에도 힘을 기울였으며 첨성대를 건립하고 백제 아비지를 데려와 황룡사 구층탑을 건립하는 등의 업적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최초 발행된 5000년 영광사 기념금화의 도안으로 신라의 27대 대왕이자 우리나라 최초 여왕인 선덕여왕이 도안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선덕여왕대에 완공된 것으로 알려진 황룡사와 구층목탑 복원 모형 황룡사는 고려시대 몽고의 침입을 받아 불타버렸다고 하고, 첨성대는 선덕여왕 제위 632년에서 647년대 건립된 것으로 추측되며 현재 동북쪽으로 약간 기울어 있긴 하나 거의 원형을 간직하고 있으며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로 그 가치가 높으며 당시의 높은 과학 수준을 보여주는 귀중한 문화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발행된 기념주화인 반만년 역사 기념주화의 최고액 면액인 25,000원 기념주화에도 역시 선덕여왕 도안이 들어가 있으며 이 기념주화 세트 가격은 나라 옥션에서는 5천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반만년 역사 기념주화는 보관 상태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지만 연세가 드신 어르신들이 귀하게 소장하고 계시니 어르신들을 모시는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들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대한민국 화폐의 인물 이야기 선덕여왕과 최초 발행된 기념주화인 반만년 역사 기념주화의 가치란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동전 수집 비상사태 현금 없는 사회 가속화에 동전 수집 가치가 상승한다.
동전 수집 지금부터 시작하세요와 수집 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